밤이 맞도록 수확도 없는 지친 어부에게 주님은 찾아오셨네. 깊은 바다로 너는 나아가 그물을 던져라. 그 음성에 순종했네. 이전에 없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셨네. 주님 오늘도 그때와 같이 우릴 찾아오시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주님 오늘도 말씀하시네. 내 그물을 던져 죽어가는 영혼 살리라. 보잘것없는 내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듣네. 그 음성에 순종하리. 갇혀있던 자 상한 영혼을 일으켜 주시네. 주님 오늘도 나를 통하여 그 일 행하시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저 죽어가는 영혼 살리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리. 사람을 살리는 어부. 사람을 살리는 어부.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 오효석입니다. 오늘은 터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저는 터키로 휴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어, 저의 결혼한 형이 살고 있었는데 마침 그 시기에 형이 시간을 낼 수 있다고 해서 그때 가게 되었습니다. 여행을 가본 친구들은 다 경험해봤겠지만 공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참 설레게 합니다. 이제 저는 짐을 붙이고 비행기 탑승 게이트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송에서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오효석 탑승객님은 사십칠 번 게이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불안했습니다. 수화물에 다른 것이 잘못 들어갔나? 티켓에 문제가 생겼나? 이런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사십칠 번 게이트로 갔습니다. 그런데 승무원분이 하시는 말씀이, 오효석님, 오버부킹이 되어서 좌석을 업그레이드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눈 앞에서 원래 제가 갖고 있던 비행기표를 찢으시더니 비즈니스석 표를 저에게 딱 주셨습니다. 원래 제 표를 찢으실 때 그 쾌감이란 잊을 수 없습니다. 문득 예전에 한 기억이 생각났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과 비행기를 탄 적이 있었는데 비즈니스석을 통과해야만 이코노미석을 갈 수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저는 비즈니스석을 이제 보고, 와, 엄마 비행기 좌석 넓은데요? 어, 너무 좋은데요? 이랬는데 엄마가 거긴 우리 자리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며 저를 이코노미석으로 안내하셨을 때 그때 그 허탈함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렇게 제 머릿속에 각인되었던 비즈니스석을 드디어 타게 되었습니다. 탑승을 했는데 앉자마자 웰컴 드링크를 딱 줍니다. 기분은 너무 좋지만 또 그거 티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 또 차분하게 한 잔 마시고 이제 의자에 기대어서 이제 조작을 해봤습니다. 근데 와, 이게 움직이는데 완전 일자로, 몸이 일자로 펴지는 것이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편안하게 가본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런 생각했습니다. 왜 사람들이 비싼 돈을 내면서까지 이런 좌석에 앉게 되었는지 이제 이해가 갔습니다. 비즈니스석이 이 정도인데 퍼스트 클래스는 어느 정도일까 궁금했습니다. 저는 그 이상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 군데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 카파도키아의 열기구를 타러 갔습니다.
예전에 만화에서 어, 열기구를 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었는데 제가 실제로 타게 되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기본 칠백 미터에서 천 미터 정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바람이 조금만 강하게 불어도 운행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박 삼일, 심지어 이것을 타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을 카파도키아에 머문 사람들도 날씨 때문에 못 타고 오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갔던 그 바로 전주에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운행을 안 했다고 하니까 어, 저도 스스로 좀 긴장이 됐었습니다. 이것을 타기 위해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가는데 운행을 안 하면 얼마나 허무할까 하는 마음으로 걱정도 했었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갔습니다. 그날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탑승은 물론 아름다운 경치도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제가 왔다 간 그 다음 주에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또 그 한 주 동안은 운행을 안 했다고 합니다. 아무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이것을 운이나 우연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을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은혜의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첫 번째는 은혜는 받을 가치 없는 사람이 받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비즈니스석의 가격만큼 지불하지 않았지만 좌석이 업그레이드 되어 그 값을 지불한 사람들과 같은 혜택을 누렸습니다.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그 모든 것을 받을 가치가 전혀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그 이상의 가치로 생각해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은혜는 그 이상을 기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비즈니스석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퍼스트 클래스의 은혜를 꿈꾸는 것처럼 한 번 은혜를 받은 사람은 거기서 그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구하고 바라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은혜라고 하는 것은 다시 구하고 다시 찾게 되는 그런 매력을 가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은혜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는 있지만 모두가 느낄 수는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날씨를 주신 것, 저는 은혜로 생각했지만 다른 사람은 그저 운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했을 때만이 그것이 우연이 아닌 응답으로 생각되어질 수 있고 그 응답이 나에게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학생 여러분은 은혜를 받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도 은혜를 주시고자 하십니다. 성경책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저는 이 방송을 보는 모든 학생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천대까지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매일 경험하며 살아가는 모든 학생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